휴대용 커피 그라인더 끝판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Kingrinder-K four K six 수동 커피 그라인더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portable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다이캐스팅 알루미늄, 아크릴, 탄소 강철, 나무 등 다양한 재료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좋아요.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입문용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요. 세일 때 구매하면 품질 대비 가격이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커피의 맛과 향을 즐기기 위해 커피 원두를 갈 때 추출 압력이나 맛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도 장점 중 하나예요. 또한 만듦새가 굉장히 좋고 묵직하며 균일한 분쇄 속도로 커피를 갈아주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. 무게감이 있어서 한 번에 이십 그램까지 갈 수 있고 삼십 번 정도 돌리면 모두 갈린다고 해요. 이렇게 Kingrinder-K four K six 수동 커피 그라인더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 좋아서 커피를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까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려요. 감사합니다.